범이곰이가 사는 강원도는 멋진 산이 많은데요. 오늘은 범이곰이가 산불 예방과 행동수칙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작은 불씨로 시작되어 큰 재난으로 이어질 수 있는 산불. 산림이 많은 강원도에서는 특히 건조한 매년 봄과 가을철을 산불 조심기간으로 정하고 산불 예방에 힘쓰고 있어요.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불을 발생시킬 수 있는 성냥, 라이터 등을 가져가지 않아요. 두 번째, 또한 산림과 인접한 곳에서는 논밭두렁 태우기, 쓰레기 소각 등 화기 취급을 금지하고 달리는 열차나 자동차에서 창밖으로 담뱃불 등을 버리는 위험한 행동을 하면 안 돼요. 세 번째, 요즘 등산, 캠핑, 야영을 즐기는 분들이 많은데요. 통제구역에는 출입하지 않고 정해진 구역 외에는 취사나 야영을 하면 안 돼요. 네 번째, 산불을 발견하면 즉시 119에 신고해요. 다섯 번째, 대피가 어려운 경우에는 주변 안전을 확보하고 구조를 기다려요. 작은 불씨에서 시작된 산불은 큰 재난으로 이어지는 만큼 예방이 가장 중요해요. 특히 강원도 영동 지역은 양간 지풍으로 인해 산불 발생 시 걷잡을 수 없이 번질 수 있으니 우리 모두 산불 예방에 노력해야겠죠? 범이곰이와 함께 작은 실천으로 우리의 산을 지켜내요.